어릴 적 그는 늘 어머니를 부끄러워했다. 한쪽 눈이 없는 어머니가 친구들 앞에 나타나면 고개를 돌리곤 했다.
엄마 제발 학교엔 오지 마요.
그 말에 어머니는 미소만 지었다. 세월이 흘러 그는 훌륭한 의사가 되었다. 그러나 교통사고로 두 눈의 시력을 잃었다. 그가 절망 속에 깨어났을 때 의사가 말했다.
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눈을 이식받으셨습니다.
그는 울며 물었다.
누가 제게 이 눈을.
그 순간 병실 문 앞에 어머니의 유품 상자가 있었다. 안에는 낡은 편지 한 장.
이젠 내가 세상을 다시
보길 바란다.
내 눈으로라도.
그는 그제야 깨달았다. 평생 부끄러워했던 그 눈이 자신에게 세상을 돌려준 가장 눈부신 사랑이었다. 자세한 이야기는 본편에서 확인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